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세계지리 기본 개념 강의 우리 자연환경 파트 쭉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대기후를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선생님 교재는 43쪽부터 나와 있는 내용들이고요. 교재가 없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판서하는 내용들 잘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쾨펜의 기후 구분을 통해서 한대기후를 구분하는 기준을 공부했습니다. 한대기후는 가장 추운 기후고요. 그래서 극지방, 북극해 주변과 남극 대륙에 나타나는 기후였고요. 그래서 최난월 평균 기온이 10도 미만인 1년 내내 매우 추운 기후를 한대기후라고 했습니다. 이 한대기후의 구분 기준과 한대기후의 전반적인 특징 그리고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한대기후 지역은 극지방에 위치한 1년 내내 추운 기후였죠. 그래서 최난월 평균 기온이 10도 미만, 즉 여름이 찾아와도 덥지 않고 계속 추운 기후를 우리가 한대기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구분 기준은 최난월 평균 기온 10도 미만 반드시 기억합니다. 이렇게 1년 내내 추운 기후가 한대기후고요. 한대기후가 추운 이유는 한대기후가 어디에 분포하기 때문인가요? 극지방에 분포하기 때문인 겁니다. 자, 그러면 한대기후의 첫 번째 특징은 매우 춥다 하는 게 첫 번째 특징이고요. 나머지 특징들을 몇 개를 좀 잡아볼게. 극지방은 1년 내내 매우 차갑기 때문에 차가운 공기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하강기류가 형성이 돼요. 하강기류가 형성되면 기압은 고기압이 되겠죠. 고기압의 영향을 1년 내내 받으면 1년 내내 비가 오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대기후 지역은 웬만하면 강수량이 매우 적은 편입니다. 왜냐하면 고기압, 극고압대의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대기후의 또 다른 특징 하나, 자, 강수량이 적다. 강수량이 적은 원인은 누구 때문이라 그랬어요? 자, 극고압대의 영향 때문이었죠. 그런데 강수량이 매우 적어서 실제 한대기후의 강수량이 500mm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연강수량이 500mm 미만이면 건조기후가 되어야 되죠. 하지만 극지방은 연강수량이 500mm보다 적더라도 건조기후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극지방은 워낙 기온이 낮기 때문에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더 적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메마르진 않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기억해야 될 게 건조기후와의 차이점. 강수량이 적다는 건 건조기후하고 비슷합니다. 하지만 실제 메마르진 않죠. 그 이유는 뭐 때문이다? 강수량이 그래도 증발량보다는 크기 때문인 겁니다. 이 말은 증발량이 진짜 너무 적다는 거지. 왜? 기온이 낮기 때문인 거야. 그래서 연강수량이 500mm 미만이라고 해서 모든 지역이 다 건조기후는 아닐 수 있는 거예요. 연강수량이 500mm 미만인데 최난월 기온이 10도 미만이다. 그럼 우리는 건조기후로 풀면 안 되고 한대기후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옆에 자, 요 말에서 건조하지 않다. 한대기후의 또 하나의 특징, 한대기후가 대부분 극지방이기 때문에 여름에는 백야, 겨울에는 극야 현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낮과 밤의 길이 차이가 매우 큰 특징이 나타납니다. 이건 위도가 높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죠. 그래서 연중 낮과 밤의 길이 변화가 크다 하는 특징도 나타납니다. 한대기후의 전반적인 특징을 살펴봤고요. 한대기후를 나누는 방법 선생님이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한대기후는 1년 내내 얼어있는 빙설기후와 1년에 잠깐 짧은 여름이 존재하는 툰드라기후, 이렇게 두 개로 나눕니다.
빙설기후는 약자로 EF 이렇게 쓰고요. 툰드라 기후는 ET 이렇게 씁니다. 둘의 차이는 이거라 그랬죠. 빙설기후는 1년 내내 얼어 있다고. 그러면 최난월 기온도 0도 미만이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툰드라 기후 같으면 최난월 기온이 그래도 영상으로 올라가는 기후예요. 그래서 최난월 기온은 0에서 10도 사이. 구분 기준을 우리가 이렇게 아셔야 되고요. 빙설기후는 말 그대로 1년 내내 땅이 얼어 있어요. 자, 영구 빙설로 구성되어 있고, 툰드라 기후는 그래도 여름에 지표면이 살짝 녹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끼류 정도는 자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끼 종류나 지의류 같은 거, 뭐 곰팡이 비슷한 이런 생물이 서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로 분포하는 지역이 빙설기후 같으면 남극 대륙이 대부분 다 빙설기후입니다. 요 보라 색깔이 지금 빙설기후죠. 그래서 남극 대륙은 대부분 지금 빙설기후가 나타나고요. 툰드라 기후 같으면 주로 어디에서 나타나냐면 북극해 주변에서 주로 나타납니다. 남극은 대륙인데 북극은 바다죠. 그래서 북극이 남극보다 그래도 평균 기온이 조금은 더 높습니다. 이 바다의 영향 때문에. 그래서 북극해 주변에 러시아 제일 북쪽, 캐나다 제일 북쪽 이런 곳들이 대부분 툰드라 기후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빙설기후와 툰드라 기후의 뼈대를 먼저 잡아 놓으시고 빙설기후, 툰드라 기후를 하나씩 좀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필기를 해주세요. 자, 5초 드립니다. 5, 4, 3, 2, 1. 자, 지구상의 가장 추운 기후, 빙설기후에 대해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빙설기후를 구분하는 기준이 뭐였다? 최난월이 0도 미만이었죠. 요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래서 1년 내내 땅 자체가 꽝꽝 얼어 있습니다. 자, 영구 빙설로 구성되어 있다. 그럼 여기서 인간 생활이 뭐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인간 생활이나 농업과 관련된 기타 특징에서 정리할 게 없습니다. 여기는 인간 생활이 불가능하다. 현재는 과학기지나 조금 있는 것이지 여기서 실제 사람이 살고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어디에 분포하나? 남극 대륙이 빙설기후라 그랬지. 첫 번째, 자, 남극 대륙이 빙설기후가 나타난다. 두 번째, 북반구에서도 빙설기후가 넓게 나타나는 지역이 딱 한 군데 있습니다. 자, 이 섬을 볼게요. 이 섬이 그린란드 섬이죠, 맞죠? 그래서 그린란드 섬이 바닷가는 그나마 바다의 영향을 받아서 툰드라 기후가 나타나는데 내륙 안쪽은 워낙 춥기 때문에 빙설기후가 나타나요. 그래서 두 번째 빙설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은 그린란드 해안. 요 두 군데를 아시면 됩니다. 빙설기후는 간단하게 이렇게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필기해 주세요. 자, 5초 드립니다. 자, 5, 4, 3, 2, 1. 빙설기후가 나타나는 저 남극의 맥머도의 기후 그래프를 볼게요. 최난월이 지금 1월인데 1월 기온이 지금 0도가 안 되죠. 자, 모든 기온이 0도보다 낮기 때문에 빙설기후가 되는 겁니다. 한대기후에서 가장 중요한 툰드라 기후에 대해서 정리하겠습니다. 툰드라 기후가 빙설기후하고 다른 점은 최난월 기온이 0도 이상 올라가는 시기가 있죠. 그래서 최난월 기온이 0도에서 10도 사이의 기후가 툰드라 기후입니다.
그렇다고 1년 내내 계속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가는 건 아니겠죠. 대부분 영하로 있다가 1년에 한 두세 달 정도 0도 이상으로 올라가는 짧은 여름이 존재합니다. 툰드라에서 여름이라고 하는 건 0도 이상 올라가는 시기를 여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짧은 여름이 존재한다. 짧은 여름이 보통 두세 달 정도고요. 툰드라에서 이 여름은 0도 이상 올라가는 시기를 여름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2, 3개월이 빙설기후하고 다른 점이 되겠죠. 이 2, 3개월 동안 지표면에 햇볕을 받는 그 토양층이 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한 게 이 짧은 여름 0도 이상 올라가는 시기가 빙설기후하고 뭔가 차이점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벌어지는 현상들 몇 가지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툰드라 지역에 자, 요렇게 지금 땅이 있습니다. 원래 기온이 영하면 이 땅은 꽝꽝 얼어 있겠죠, 맞죠? 그런데 짧은 여름 기온이 0도 이상 올라가는 시기가 되면 햇볕이 비치는 여기 지표면 근처에 있죠. 지표면 근처의 땅은 살짝 녹을 수가 있잖아. 그래서 여름만 되면 살짝 녹는 지표면 위에 이 토양층을 우리는 활동층이라고 불러요. 활동층 아래에 1년 내내 꽝꽝 얼어 있는 층 있죠. 이 층을 우리는 영구동토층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툰드라 기후의 첫 번째 지형적인 특징, 활동층과 영구동토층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 활동층이 짧은 여름에 녹아내리는 층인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 활동층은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가 약간 경사진 비탈진 곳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이 활동층이 녹아서 활동층에 분포되어 있던 자갈이나 모래가 아래로 스물스물 스물스물 내려오는 현상이 있을 수 있죠. 일종의 꿀렁꿀렁 벌어지는 산사태 같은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우리가 솔리플럭션이라고 해요. 그래서 활동층이 녹아내려서 경사면을 따라서 자갈 모래가 쏠려서 내려오는 현상을 솔리플럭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 알아야 될 거, 솔리플럭션 현상이 나타난다. 솔리플럭션은 활동층이 경사면을 따라 흘러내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 활동층은 자꾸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겠죠. 그러다 보면 이 활동층이 자꾸 옆으로 흔들리게 되고, 이때 입자가 큰 자갈은 위로 올라와서 바깥쪽으로 빠져나가고, 입자가 가는 모래나 흙이 가운데 낮은 부분으로 쏠려서 내려와요. 그러면 하늘 위에서 봤을 때 육각형 모양으로 자갈이 이렇게 분포하는 독특한 지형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지형을 우리가 구조토라고 해요. 활동층이 녹아서 자갈이 위로 올라오고, 이 자갈이 원형이나 육각형 형태의 일정한 구조를 띠면서 분포하는 토양, 이 토양을 우리는 구조토라고 합니다. 구조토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자, 구조토의 형성 원인은 활동층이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자갈이 원형이나 다각형으로 모이게 된 지역을 우리는 구조토라고 해요.
구조토는 우리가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자, 활동층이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를 동결, 녹았다를 융해라고 하면 되죠. 자, 구조토의 형성 원인은 활동층의 동결과 융해의 반복으로 자갈이 다각형 모양으로 혹은 원형 모양으로 이렇게 모이게 되는 지역을 구조토라고 합니다. 구조토 요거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선생님이 쓴 요 세 가지 활동층과 영구동토층이 만들어지고 솔리플럭션 현상이 나타나고 구조토가 만들어지는 건 툰드라 기후의 활동층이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만들어지는 독특한 지형들이죠. 이러한 지형을 우리가 주빙하 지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빙하 지형은 빙하 주변의 지형 이런 뜻이고요. 자, 오늘날의 빙하가 있는 곳은 빙설기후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빙설기후 주변에 툰드라 기후에서 나타나는 지형의 모습을 주빙하 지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시험 문제에 활동층과 영구동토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솔리플럭션 현상이 나타납니다. 구조토가 만들어졌습니다 하면서 이런 사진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역의 기후 그래프를 찾아보세요 하면 우리는 어느 지역의 기후 그래프를 찾아야 될까요? 바로 툰드라 기후의 기후 그래프를 찾아야 됩니다. 주빙하 지형의 경관이 시험에 나오면 우리는 반드시 툰드라 기후랑 연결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주빙하 지형의 또 하나의 특징 선생님이 설명해 드릴게요. 활동층 아래에 영구동토층은 1년 내내 얼어져 있기 때문에 활동층이 녹은 수분이 아래쪽 지하 깊숙한 쪽으로 스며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활동층의 녹은 물들은 다 지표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면 구조토 안 같은 데 이렇게 물이 들어차는 연못이나 습지가 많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여름에 활동층은 매우 습한 땅이 되는 겁니다. 여름에 습지나 연못이 많이 생깁니다. 자, 이 주빙하 지형과 관련된 내용은 선생님 교재 45쪽에 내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툰드라 기후가 어디에 분포하는지를 이 지도를 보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툰드라 기후가 분포하는 지역, 우리 중요한 지역 세 군데를 선생님이 가르쳐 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가 북극해 주변. 러시아의 제일 북쪽, 알래스카 제일 북쪽, 캐나다의 가장 북쪽, 이런 데들이 툰드라 기후가 나타나고요. 두 번째가 그린란드 섬 한가운데는 빙설 기후인데 그린란드 섬의 해안가는 그나마 따뜻해서 툰드라 기후가 나와요. 세 번째, 툰드라 기후가 남반구에서도 일부 나타납니다. 근데 아주 조금 나타나거든요. 거기가 어디냐면 요 지점이야. 남미의 최남단에 살짝 툰드라 기후가 나타나요. 요거까지 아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툰드라 기후에서 나타나는 인간 생활 모습을 정리를 할게요. 자, 툰드라 기후 지역은 너무 춥기 때문에 일반적인 나무가 자랄 수는 없습니다. 대신에 뭐 이끼류 정도만 자랄 수가 있고요. 자, 인간 생활도 빙설 기후는 전혀 불가능한데 툰드라 기후는 추워도 가능하긴 합니다. 그래서 툰드라 기후 지역을 배경으로 해서 살아왔던 소수민족들도 있어요. 뭐 네네츠인이라든가 아니면 이누이트족이라든가, 자, 이런 분들이 계신데 주로 뭐 물고기 잡고 동물 때려잡고 뭐 사냥하고 이런 식으로 살아왔던 거예요. 그래서 전통적으로는 수렵 채집 활동에 의존했고요. 농업은 불가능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주로 사육했던 가축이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추위에도 견딜 수 있는 순록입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생활 모습은 순록을 유목했다. 자, 요거 하나만 기억을 합니다.
러시아의 소수민족인 네네츠인의 모습인데요. 자, 지금 요 가축들이 지금 순록이고요. 이 순록의 털을 가지고 옷을 입기도 하고요. 순록의 뿔을 가지고 집을 짓기도 하고, 배고프면 순록을 또 먹기도 하고, 뭐 이렇게 생활을 해왔던 거죠. 마지막 툰드라 기후 지역의 가옥 구조를 설명해 드릴게요. 자, 툰드라 기후 지역 같으면 영구동토층이 있고요. 그 위에 녹는 활동층이 이렇게 있다 그랬죠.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표시한 게 여름에 녹는 활동층입니다. 만약에 집을 이렇게 짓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집을 이렇게 지으면, 활동층 위에다가 집을 지으면 이 활동층이 녹아서 여름철에 집이 붕괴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을 지을 때 기둥은 항상 어디에 박아야 되냐면 영구동토층에 박아야 돼요. 그래서 영구동토층에 이렇게 기둥을 박고요. 그리고 집을 활동층에서 살짝 띄워서 짓습니다. 활동층에서 살짝 띄워서 이런 식으로 지어요. 활동층에서 집을 띄우는 이유는 이 지역이 겨울철에 매우 춥기 때문에 난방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집에서 나오는 열기 때문에 활동층이 인위적으로 녹아내릴 수가 있거든요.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집을 지면에서 살짝 띄워서 짓는 일종의 고상식 가옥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역의 가옥 특징, 고상식 가옥이다. 왜 띄웠는지 이유를 잘 아셔야 돼요. 자, 열대기후 지역도 집을 띄워서 짓는 고상식 가옥이죠. 하지만 거기는 땅의 뜨거운 열기와 습기를 차단하기 위해서 집을 띄워서 지은 거고, 여기는 그 이유가 아닌 거잖아. 그래서 툰드라 기후 지역의 고상식 가옥은 왜 이렇게 지었나 하는 이유까지 우리가 잘 연결해 주십니다. 자, 요 그림을 한번 보면 집을 띄워서 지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는 러시아의 송유관인데 지하에다가 송유관을 매설하면 붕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집을 짓는 것처럼 지주를 영구동토층에 박고 송유관을 지표면에서 띄워서 짓는 방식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툰드라 기후 지역의 특징과 지형 경관의 특징, 이 지형 경관 우리가 주빙하지형이라고 했고요. 또 어디에 분포하며 인간 생활 모습은 어떻게 나타나는가까지 우리 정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필기해 주세요. 자, 5초 드립니다. 5, 4, 3, 2, 1. 자, 우리 한대기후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잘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자, 여러분들 안녕.